지금 보시는 곳은 강릉의 신복사지입니다. 지금은 석탑과 석불 좌상만 남아있지만 이 사찰은 고려시대에 창건된 사찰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신복사라고 새겨진 기와가 출토돼서 이곳이 신복사임을 명확하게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신복사는 좌우에 능선이 자리 잡고 있어서 능선 사이에 좁은 골짜기에 작은 규모지만 안온하게 자리 잡은 그런 사찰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고려시대는 제일 윗단에 금당, 강당 또는 다양한 시설들이 있었을 거고 좌우에 회랑이나 다른 기타의 건물들이 있었을 걸로 이렇게 추정되고 있습니다. 여러 번 발굴 조사에서 고려시대 여러 건물이 있었음이 밝혀졌습니다. 고려시대 이 신복사의 모습을 상상해 보면 여러 기와 건물들이 서로 지붕을 연이어서 배치되었을 걸로 보입니다. 현재 이 신복사지 앞쪽으로는 전망이 좋은 그런 시야가 형성되어 있었는데요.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신복사지 앞 골짜기 앞쪽으로 아주 고층의 아파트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신복사의 전망을 막아버렸는데요. 어쨌든 고려시대와 지금의 모습은 확연히 다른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고려시대 사람들이 봤다면 어떻게 생각할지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어쨌든 전망이 막혀 있다는 게 상당히 좀 제가 판단하기에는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어쨌든 신복사지는 그리 큰 규모는 아니었지만 여기에 세워진 이 3층 석탑과 석조 보살 좌상, 아주 유명한 그런 불상과 석탑이 세워져 있죠. 다른 지역에서는 아주 보기 드문 그런 양식과 조각 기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곳은 보물 제87조로 지정된 강릉 신복사지 3층 석탑입니다.
현재 석탑이 한가운데 세워져 있고 보살상이 석탑을 보면서 공양하는 그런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무릎을 꿇고 앉아 있죠.
이곳은 보물 제87조로 지정된 강릉 신복사지 3층 석탑입니다.
석탑은 아주 독특한 조형 기법과 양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석탑들이 고려시대 강원도 지역의 일부 사찰에서 건립이 된 걸로 보이고 있고, 아마 당시 이러한 조형 기법과 양식을 구사했던 그런 석공이 이 지역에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보시면 기단부 모습인데요. 여러 단의 답석형 부재를 불쑥불쑥 튀어나오게 해서 받침 형식으로 제작을 했죠. 그리고 아랫단에 연화문을 새겼습니다. 연화문도 아주 굵으면서도 정연하게 새겼고요. 모서리에는 이와 같이 별도의 깃꽃 형식의 화문을 새겼습니다. 상당히 장식적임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아래쪽에는 선각으로 이와 같이 안상을 새겼습니다. 측면에 총 3개씩 배치를 시켰는데요. 아주 독특합니다. 그리고 그 위에 여러 단으로 구성된 받침 형태의 대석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기단부는 현재 2층 기단의 가구식 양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상당히 넓은 받침을 두고 다시 그 위에 탑신부를 올렸는데, 탑신부도 옥개석 위에 탑신석 아래에 다시 넙다란 대석을 마련을 했죠. 저런 걸 별석 받침이라고도 하는데, 신라시대부터 나타나긴 했지만 이런 양식이나 이런 기법은 아니었습니다. 아주 독특합니다. 아주 보기 드문 석탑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이곳은 보물 제87호로 지정된 강릉 신복사지 3층 석탑입니다.
그래서 마치 여러 단으로 구성된 기단부와 탑신부처럼 보입니다.
이곳은 보물 제87호로 지정된 강릉 신복사지 3층 석탑입니다.
그리고 저희 꼭대기에 상륜부가 올려져 있는데요. 노반 위에 복발, 그리고 앙화석, 그리고 원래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원형의 대석과 보주가 올려져 있습니다. 당시 성행한 석탑의 어떤 양식을 부분적으로 채용하면서도 이 장인 나름대로의 어떤 독특한 조형 기법과 장식적 기교가 함께 배어있는 그런 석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곳은 보물 제87호로 지정된 강릉 신복사지 3층 석탑입니다.
그늘이 졌는데요. 뒷모습입니다. 역시 사방을 같은 치석수법과 양식으로 건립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보시면 기단부 위에 탑신석이 있는데 탑신석 앞면에는 이와 같이 감실을 마련을 했죠.
이곳은 보물 제87호로 지정된 강릉 신복사지 3층 석탑입니다.
아마 저 안에 사리장원구 내지 불상을 안치했을 걸로 보이고요. 감실 주변으로 홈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청동이나 금동으로 그 홈을 막고 또 상당히 화려한 그런 막음 장치를 했던 걸로 보입니다. 탑신부도 아주 독특하죠. 우리나라의 신라와 고려시대 아주 많은 석탑들이 건립되는데 이러한 어떤 독특한 조형 기법, 그러니까 당시 성행한 치석수법과 양식은 다 적용하면서도 이 석탑을 설계 시공한 장인 나름대로의 어떤 독특한 기법이 이 석탑 안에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곳은 보물 제87호로 지정된 강릉 신복사지 3층 석탑입니다.
이 석탑은 전체적인 조형 기법, 양식, 그리고 세부적인 장식 기법, 이러한 어떤 연화문이나 안상, 그 다음에 배임단, 받침단, 이러한 치석 수법 등으로 봐서 고려 전기에 건립되었을 가능성이 높은 그런 석탑이고요. 이 강원도 평창과 이 강원도 강릉 지역 일부 지역에 이러한 석탑들이 고려시대 때 제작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이와 같이 석조 보살좌상이 무릎을 꿇고 현재 앉아있는 공양하는 모습인데요.
안녕하세요. 이곳은 보물 제87조로 지정된 강릉 신복사지 3층 석탑입니다.
이러한 공양보살상은 한송사지나 또는 가까운 평창 월정사에서도 석탑 앞에 이와 같이 공양보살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석탑과 이 보살상을 한 쌍으로 조성했음을 알 수가 있죠. 근데 보살상의 조각 기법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안녕하세요.
돌로 만들어졌지만 거의 금동이나 청동으로 만들어진 그런 불상 못지않은 조각 기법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곳은 보물 제87조로 지정된 강릉 신복사지 3층 석탑입니다.
하부에 연화대좌를 마련했고요. 그 위에 무릎을 한쪽은 꿇고 한쪽은 괴좌상이라고도 하는데요. 무릎을 올려서 앉아있는 용맹상의 모습을 취하고 있고, 두 손을 모아서 석탑을 보면서 공양하고 예불을 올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팔각형의 보개석을 올렸죠. 그리고 자세히 보면 머리 위가 아주 두툼하게 위로 높이 솟아 있습니다. 뭐 고려시대 불상의 일반적인 특징인데, 저 위에 과연 팔각의 보개석이 올려져 있었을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의 의문이 있죠.
안녕하세요. 이곳은 보물 제87조로 지정된 강릉 신복사지 3층 석탑입니다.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가까이 가서 한번 보면 연화대좌고요. 조각 기법이 아주 뛰어나죠. 상당히 정교합니다. 그리고 양 머리칼 좌우로 길게 머리칼을 휘날리고 있는데요. 아마 장식물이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머리 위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머리 위에 보수한 흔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연화문이 있는데 연화문과 머리 위가 잘 맞지가 않고 있죠. 그래서 이것과는 다른 구조물에 사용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팔각 복개석, 그러니까 팔각 개석, 보개석으로 볼 수 있는 개석 주변을 보면 시공된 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금동이나 청동의 장식물을 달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로 보면 이 보살상의 보개석으로 올려졌을 가능성이 높은데, 저와 같이 연화문이 맞지 않는 측면은 조금 의구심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래서 보개석 아래쪽에 별도의 받침단이 있지 않았을까? 만약에 이 보개석이 맞다면 뭐 그런 추정도 가능하지만 현재 상태로는 좀 원래부터 이 보개석이 이 보살상에 올리기 위해서 제작된 거라고는 보기 어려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상면 부분인데요. 파손이 되고 마모가 되었지만 아마 원래는 아주 화려한 그런 장엄물을 달았을 걸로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곳은 보물 제87호로 지정된 강릉 신복사지 3층 석탑입니다.
그리고 보개석 상면에 보면 뭔가 이렇게 별도로 올렸던 받침은 있는 걸로 보이지만 관통된 구멍은 없습니다. 뭐 이런 걸로 봐서 석등에 활용되지는 않았던 걸로 보이는데, 어쨌든 이 보개석이 과연 이 보살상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부터 올린 것인지에 대한 여러 가지 의문은 현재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연구를 해봐야 또 관련된 자료가 나와야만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고려시대 강릉 지역의 그 신복사에 이와 같이 우수한 석탑과 석조 보살상이 조성되었다는 것은 당시 이 지역에 상당히 우수한 석공이 아마 활동했던 걸로 보입니다.